한국 시간으로 2월 29일 드디어 2024 F1 시즌이 바레인 그랑프리를 시작으로 1년간의 여정을 시작하였습니다. 24경기로 늘어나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 2024 F1. 현 시점에서 F1을 달구고 있는 주요 이슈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1. 루이스 해밀턴의 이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도 전에 터진 루이스 해밀턴의 2025년 페라리 이적 소식은 페라리 주가를 요동치게 할 만큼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작년 시즌 내내 흘러나오던 페라리와의 접촉설은 결국 사실로 드러났고 올 시즌을 끝으로 해밀턴은 페라리 선수가 됩니다. 사실 넷플릭스의 본능의 질주 시리즈를 보며 F1에 입문한 사람들 중 상당수는 해밀턴을 좋아하기에 메르세데스를 좋아하고 메르세데스를 좋아하기에 토토 울프를 좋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토토는 해밀턴이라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잃게 됐으니 타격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반면 F1 역사상 가장 많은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우승 기록과 최다 우승 기록을 가진 전설적인 팀인 페라리의 입장에서 보면 F1의 전설 미하엘 슈마허와 똑같은 최다 챔피언십 타이틀 7회를 기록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리빙 레전드 선수가 팀에 합류하게 되는 그야말로 엄청난 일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모두 페라리의 팬이다라고 말했던 세바스티안 베텔의 말이 맞는 걸까요? 과연 이탈리아의 종교라고도 불리우는 페라리는 최고의 스타 해밀턴을 품고 만년 3위 자리를 벗어날 수 있을지, 메르세데스는 해밀턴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 벌써부터 팬들은 2024 시즌이 아닌 2025 시즌을 기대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지경입니다. 2. 크리스천 호너의 위법 행위. 작년 시즌을 지배했던 레드불의 수장 크리스천 호너가 최근 경영진으로부터 사퇴를 종용받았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유는 지나치게 공격적인 팀 운영 방식을 문제 삼았고 또 여직원들에게 적절치 못한 행동을 했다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지난번 프리시즌 테스트 주간에 크리스천 호너가 팀 셔츠가 아닌 하얀 셔츠를 입고 온 것을 보면 이슈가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3월 1일 레드불은 자체 조사 결과 호너에게 혐의가 없다고 발표했고 이에 감독직은 계속 유지될 전망이지만 리더십에 타격을 입은 것은 확실합니다. 만약 크리스천 호너가 시즌 중에라도 경질된다면 레드불의 경기력은 유지될 수 있을까요? 또한 호너의 편애를 독차지하고 있었던 막스 베르스타펜은 올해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3. 동일한 드라이버 라인업. 2024 F1은 사상 최초로 드라이버 라인업의 변화가 전혀 없는 시즌으로 출발한다는 점도 특이한 부분입니다. 다음은 각 팀별 드라이버 라인업입니다. 레드불 막스 베르스타펜, 세르히오 페레즈, 메르세데스 루이스 해밀턴, 조지 러셀, 페라리 샤를 르클레르, 카를로스 사인츠, 맥라렌 랜도 노리스, 오스카 피아스트리, 애스턴 마틴 페르난도 알론소, 랜스 스트롤, 알핀 에스테반 오콘, 피에르 가슬리, 윌리엄스 알렉산더 알본, 로건 사전트, 비자 캐시앱 RB 다니엘 리카도, 유키 츠노다, 스테이크 발테리 보타스 저우관이, 하스 니코 훌켄베르크, 케빈 마그누센. 4. 하스 감독 교체. 작년 12팀이자 만년 하위팀 하스의 감독 교체가 그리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넷플릭스 본능의 질주가 낳은 최고 스타 건터 스타이너 감독이 결국 재계약하지 않았습니다. 성적만 본다면 고개가 끄덕여지지만 건터라는 인물의 매력을 좋아했던 팬들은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건터의 후임으로는 건터의 옆에서 치프 엔지니어를 맡았던 아야오 코마츠가 맡게 되었습니다. 일본 출신 선수도 있는데다가 일본인 감독까지 탄생하게 되니 부럽고 배 아픕니다. 레드불 혼다의 결별. 그간 평생 함께 할 것 같았던 혼다와 레드불이 2025년을 끝으로 파트너십을 마무리합니다. 레드불은 2026년부터 포드와 함께 하기로 했고 혼다는 애스턴 마틴과 파트너십을 진행합니다. 메르세데스에 밀려 만년 2위 자리에 있던 레드불이 르노와의 powertrain 계약을 끝내고 혼다로부터 엔진을 공급받은 후부터 현재의 막강한 전력을 유지했던 터라 이번 결별이 F1 팀 간 경쟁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궁금합니다. 3월 2일 새벽에 끝난 바레인 그랑프리 qualifying에서는 레드불의 막스 베르스타펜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이슈와 함께 시작하는 2024 F1. 그 대망의 시작을 지켜보겠습니다.